네, 미국 코로나십구 환자가 삼십만 명을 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이번 주가 최악의 한 주가 될 거라고 경고를 했는데 미국에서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곳이 바로 뉴욕이죠. 현재 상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한인교회 협의회 회장 양민석 목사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목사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양민석 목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상당히 어려움이 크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일 년 내내 문화예술 공연이 끊이지 않던 센트럴파크를 야전병원으로 만들면서 지금 의료시설 확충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 현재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네, 지금은 뉴욕은 전시와 같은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뉴욕 시간 사월 오일 주일 현재부로 뉴욕은 확진자 십이만 삼천 이천삼십일 명을 기록하고 있고 사망자는 사천백오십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감염자들과 사망자들로 인해서 병실들과 호흡장비 등 의료장비의 부족으로 상당한 혼선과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비상대책으로 지난 삼월 이십구일 맨하탄 센트럴파크 이스트 쪽에 야전병원을 설치했습니다. 비영리 구호단체인 사마리아인의 지갑 관계자들이 지원한 이 야전병원은 병상 육십칠 개를 갖추고 있고요. 지난 삼십일일부터 코로나 십구 중증 환자를 수용하여 치료에 들어갔습니다. 또한 지난 삼월 삼십일일 천 개의 병상과 만 천이백 명의 의료진들이 환자를 돌볼 수 있는 미 해군 병원선 컴포터함이 뉴욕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는 다른 병원들이 코로나 십구 치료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일반 환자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신규 사망자 수가 처음으로 감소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만 아직 정점을 찍지 않았다는 전망이 좀 지배적인 것 같습니다. 상황이 좀 어떻습니까?
네, 일단 초기 대응에 미진했던 트럼프 행정부로 인하여서 계속 많은 확진자들과 사망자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미 전역 확진자가 어제와 오늘 사이에 이만 명 넘게 증가했고요. 사망자는 하루 만에 일천 명 이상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브리핑을 통해서 앞으로 육 일에서 칠 일 사이 수백 명이 넘는 사망자가 나올 것임을 발표했습니다. 아울러 뉴욕주 코모 주지사는 앞으로 십사 일간이 정점이 될 것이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하지만 예측일 뿐 현재로는 어느 것도 장담할 수 없으며 뉴욕에서 팬데믹은 팔월까지 갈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뉴욕뿐 아니라 뉴저지, 미시간, 펜실베니아, 일리노이주 등 타주에서도 계속 확진자들이 늘어나고 있어 긴장은 늦출 수가 없는 상태이며 전문가들도 정확한 미래를 예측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네, 아, 이 부분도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도 예배 모임에 대한 제한 조치들이 내려지면서 갈등도 빚어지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아, 네, 먼저는 뉴욕주 어, 쿠오모 주지사는 지난 삼월 십이일 커뮤니티와 종교시설 등 이 주간만 폐쇄하겠다는 행정명령을 내놓았었습니다. 하지만 늘어나는 감염자들로 더 연장된 상태이고요. 소수의 관계자들만 영상예배를 준비하여 드릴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또한 뉴욕시장 드블라지오는 지난 삼월 이십칠일 어떤 종교 행사든 공식적인 예배는 셧다운하도록 행정명령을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위반 시에는 벌금과 건물의 영구 폐쇄까지 조치를 하겠다라고 하는 강력안을 내놓았습니다. 이에 각계 종교 지도자들은 종교시설의 영구 폐쇄하는 신앙인들의 믿음을 신중하게 생각하지 못한 처사라며 반드시 조정되어야 할 사안임을 밝혔습니다. 어쨌든 단기간의 조치로 끝날 줄 알았던 예배 금지 명령이 장기간의 국면에 접어들면서 미 각처에서 예배를 진행하려는 일부 교회 측과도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교회는 위기 상황인 만큼 정부의 행정 조치를 따르자고 하며 동영상 예배로 전환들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부활절을 맞이하여서 드라이브인 예배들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앞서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앞으로 이 주간이 정점을 찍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미국의 코로나십구 상황은 앞으로의 한 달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에 대한 좀 대응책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 코로나 상황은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한국도 마찬가지겠지만 지금 미국에서도 가장 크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social distancing, 즉 사회적 거리 두기입니다. 코로나 확산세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뉴욕과 같은 경우 현재 규정된 필수 모임 또는 필수 사업들 외에는 대부분의 모임과 사업들이 폐쇄되었고요. 사무실도 재택근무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데보라 벅스 백악관 코로나 십구 티에프 조정관은 사월 사일 어제인데요. 브리핑에서 지금은 식료품점에도 약국에도 가지 않아야 할 때이다라고 말하면서 활동을 아주 극히 제한시켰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주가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를 하고 있기에 이렇게 사회적 거리두기에 모두 다 전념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들 또한 부활절을 앞두고 안타까움이 많지만 사회적 거리두기에 참여하며 빨리 코로나 나인틴 사태가 끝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기도 부탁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뉴욕의 사회적 활동의 마비 현상은 한인 사회와 교회들에게 너무도 큰 경제적 압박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팔십 퍼센트 이상 렌트비를 내야 하는 뉴욕 교협의 교회들은 시간이 갈수록 위기에 직면할 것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우리 고국에 계신 성도님들께서도 특별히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네, 아, 마지막으로 기도 제목까지 나눠주셨는데 그야말로 많은 목사님들이 기도문을 발표하고 또 위로의 메시지도 보내고 계십니다. 아, 우리가 이 시간을 잘 견딜 수 있도록 정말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뉴욕 한인교회 협의회 회장 양민석 목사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아, 목사님 어려움 속에서도 전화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도 많이 해주세요.
네, 자, 아, 이렇게 미국의 현지를 연결해봤습니다.